경매 공매의 기본은 재테크. 재테크는 안전과 타이밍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나로 법률경매 백소장입니다. 이번에 안내해드릴 부동산은 충북 충주시 금가면 사암리 가곡마을 내에 위치하는 농가 주택 경매 물건입니다. 건물은 치장벽돌조 평슬래브 지붕의 주택과 목조 슬래트 지붕의 창고 매각이며 건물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팔 년 십이월 이십육일입니다. 매각 물건의 권리분석상의 문제가 없고 담보 대출 조건 충족 시 낙찰가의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저리융자를 이용할 수가 있어 최소자본으로 부동산 매입 및 재테크의 기회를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매각 물건의 감정가는 이억 이천백이며 최저 입찰 가격과 입찰 일정은 동영상 및 블로그 내용을 참조하시면 됩니다. 하나로는 실전 경매 명도 전문 회사로서 입찰 준비부터 부동산 명도까지 일괄 책임하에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상담은 무료입니다. 유튜브를 구독하시는 분께서는 하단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매각 물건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본 영상은 참고용으로 제공하며 정식일에 되지 않은 사건에 대해서는 책임지지 못함을 알려드립니다. 새로운 정보 제공을 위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